친구들 샬롬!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은 신나는 주일! 예! 사도신경하며 다 함께 예배 시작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포도밭에 포도가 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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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의 키워주셨죠. 오이밭에 오이가 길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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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의 키워주셨죠.
우리 마음에 예수님 속, 너와 나에게 예수님 속, 예수님처럼 사랑해 사랑해. 우리 마음에 예수님 속, 너와 나에게 예수님 속, 예수님처럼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안녕 친구들. 오늘은 나 테디와 함께 하나님 말씀 외워봐요. 하나님은 기쁜 마음으로 드리는 사람을 사랑해요. 고린도 후서 구 장 칠 절 말씀. 오, 우리 친구들 정말 잘하네요. 이번엔 English로 외워봐요. God loves a cheerful giver. Second Corinthians chapter nine, verse seven. 네, 정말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최고, 최고, 최고. 친구들, 여기는 성전. 우리 친구들과 전도사님이 예배드리는 교회와 같은 곳이에요. 예수님은 사람들이 어떻게 헌금을 하는지 보고 계세요. 번쩍번쩍 멋진 옷을 입은 부자들이 헌금을 해요. 헌금을 이렇게 많이 내면 사람들이 부러워하겠지. 내가 돈이 얼마나 많은데. 더 넣을까? 그래, 그래, 더 넣자. 와, 저기 저 부자들 좀 봐요. 저렇게 많은 돈을 헌금했어요. 그러게요. 정말 대단해요.
허름허름 낡은 옷을 입은 가난한 여자도 헌금하러 왔어요. 하나님, 너무 적은 돈이지만 사랑하는 하나님께 제가 가진 것을 모두 드려요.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세요. 저를 도와주세요. 에게게, 저 여자를 좀 봐요. 달랑 동전 두 개만 헌금했어요. 그러게 말이에요. 저렇게 조금만 헌금하다니 창피하지도 않나 봐요. 얘들아, 너희도 사람들이 헌금을 하는 모습을 보았니? 누가 헌금을 가장 많이 드렸을까? 저요, 저요! 바로 부자가 돈을 많이 내었지요. 아니란다. 바로 저 가난한 여자가 가장 많은 헌금을 했단다. 어? 왜요? 부자가 돈을 훨씬 더 많이 냈는데요? 아니란다. 부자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많은 것들 중에 조금을 내었지만 가난한 여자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전부를 하나님께 드렸단다. 예수님은 돈을 많이 낸 부자보다 적은 동전 두 개를 낸 가난한 여자가 훨씬 더 많은 헌금을 했다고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돈이 많은지 적은지 돈을 보신 게 아니라 바로 마음을 보셨기 때문이에요. 헌금은 바로 돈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우리의 무엇을요? 네, 마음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기쁜 마음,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린 헌금은 바로 우리가 항상 기도하는 에스와티니, 네, 에스와티니 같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친구들을 위해, 또 어려움을 당하는 우리 이웃을 위해, 또 교회가 세워지는 데에 사용되어요. 그런데 우리가 꼭 해야 할 일이 있어요. 바로 기도예요. 이렇게 정성으로 마음으로 드린 헌금이 가는 곳마다, 쓰여지는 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고 예수님의 복음이 전해지도록 기도해야 해요. 우리 친구들 모두 전도사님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 기쁜 마음으로 헌금 드리고 우리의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모아 기쁜 마음으로 예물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자, 예쁜 손, 예쁜 눈, 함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시니 감사해요. 또 사랑하는 가족들 주심도 감사하고 특별히 예수님을 보내주심 너무나 감사해요. 우리가 이 감사하는 마음, 기쁜 마음으로 주님께 예물 드립니다. 이 헌금이 쓰여지는 곳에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게 하시고 예수님의 놀라운 복음의 소식이 전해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